셔틀콕 여제 안세영 선수가 중국오픈 일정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경기 도중 무릎에 이상을 느껴 기권을 선언했는데요. 휴식 후 다음 대회 세계선수권을 준비할 계획입니다. 우준성 기자입니다.
올 시즌 압도적 경기력으로 사상 첫 슈퍼 1000 등급 석권을 노렸던 배드민턴 여제 안세영. 중국오픈 4강, 목표 달성을 눈앞에 두고 고질적인 무릎 부상이 재발하면서 스스로 기권을 선택했습니다.
더 무리하면은 저에게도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욕심이 있었지만 그 욕심을 부리다 보면 더 큰 화를 불러올 것 같아서 그냥 조금 좀 내려놨었던 것 같습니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결승전에서 무릎 힘줄을 다친 뒤 통증은 안세영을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피로가 누적되면서 증상이 나타난 건데, 이번 시즌 6개 대회 우승을 휩쓰는 과정에서 안세영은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꾸준한 모습들, 이제 업다운이 많이 없는 선수가 이번 시즌에는 그렇게 보여진 것 같아서 선수로 보여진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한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부분에서 제가 조금 부상에 좀 안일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슈퍼 1000 슬램을 포기하면서까지 선택한 무대는 다음 달 열리는 파리 세계선수권입니다. 목표는 당연히 우승, 이제는 과정까지 예쁘게 만들고 싶습니다.
전보다는 또 홀가분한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은 결과보다는 저의 플레이나 어떻게 하면 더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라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더 설레고.
안세영은 정밀 검사로 무릎 상태를 살핀 뒤 훈련 스케줄을 정비해 세계선수권을 대비할 계획입니다. 연합뉴스TV 우준성입니다.